안녕하세요, 영탁입니다. 네, 음, <laughs> 탁쇼 투 남자 주인공 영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반가워요. 잘 지냈어요? 네, 아이고. 잘 보여요? 네. 안 보여요? 불 좀, 그냥 저 불 좀 밝게 켜주세요. 네. 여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, 이, 이, 이거보다 하얀 게 낫죠? 네. 하얀 거 좀 켜주실 수 있으세요? 네. 안 되나요? 아, 이게 다 들어온 건가요? 아, 네. 이게 다 들어온 겁니다. <laughs> 아, 그래요? 네. 자, 음, 오늘, 올해도 어, 어김없이 제가 이제 뽑기를 해야 되네요. 그죠?
저희 오늘 영탁님께서 방문하신 고객님 대상으로 다섯 명 럭키 드로우 뽑을 거고요. 이번에 준비한 경품은 그 머그잔에 친필 사인 좀 해주실 거랑 본인 휴대폰 가져오시면 셀카 찍어드릴 예정이니 번호 호명되시는 분은 티켓이랑 여기 앞에서 경호분께 티켓 확인한 다음에 어, 네, 경품 받아가주시면 되세요. 그럼 총 다섯 분 호명하겠습니다.
자, 뽑겠습니다. G 십육 번. C 십사 번.
티켓 가지고 나와주세요.
G 칠 번. F 십육 번. 자, I 팔 번. 끝났습니다.
저희 순서는 확인되신 분부터 먼저 셀카 찍고 들어가실 때 제가 머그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내려갔어? 아.